괜찮았어? 그 뒤에?
아니 뭐 생각보다 악플이 많이 오더라고요.
어,
아, 그건 신경 안 써도 되고.
음, 그래서 그냥 뭐 보고 그러려니 하고 넘겼어요.
어. 그래, 다행이네. 아니, 그거 우리가 무슨 뭐 저 저 뭐 국민 방송도 아니고
그래. 어이, 국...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.
아니에요, 인기 엄청 많아요.
뭐 넌 그렇게 생각해.
국민 방송으로.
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.
아니에요, 인기 엄청 많아요.
나는 그렇게 생각해요.
아니 그래도 지금 또 이렇게 다시 <laughs> 연, 어 연말 특집에 어
아, 좋아 보이잖아, 얼굴이. 그리고 왜냐면 혹시 길에서 알아보는 사람도 있어?
네.
그치, 알아보는 사람도 있고, 어.
그러고 그 에스엔에스에 디엠이 엄청 많이 와가지고 모르는 사람들이 디엠으로 네, 거의 막 어떤 남자분은 자기 증명사진이랑 이렇게 자소서처럼 자기가 살아온 배경, 무슨 학교 나왔는지 막 이런 거 다 써가지고.
음. 만나자고 막 그런 문자도 오지. 맞아, 그게 많이 오지. 어. 음.
아랍 아랍 사람은 아니고
네, 한국
어.
어 아랍 사람은 연락 안 왔어?
사람인데도 막 아랍 사람도 많이 왔죠.
어 한국에 있는 아랍 사람이 어 연락 많이 오겠지. 난 그 생각했어.
아랍어로도 디엠 오고.
너, 너. 그래서 지금은 남자친구는. 그래서 지금은 남자친구는.
만나고는 있는데.
어 나- 남자가 또 생겼어?
그래, 있지. 내가 이게 팩트야, 너.
네, 네. 얘가 남자 없이.
아니, 디엠이 그렇게 많이 날라오는데.
아, 아니 근데 디엠으로 만난 그런 거.